네, 안녕하세요. 오늘 로마서 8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진리를 깨닫고 더욱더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은혜를 주시고 또 말씀을 친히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손에 모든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로마서 3장 1절 말씀부터 성경을 공부하겠습니다. 제목은 질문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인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복음의 진리를 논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나오고 또 그에 따른 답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그러면 유대인의 나은 점이 무엇이냐, 혹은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이 나옵니다. 예, 이 질문의 내용은 앞서서 유대인도 이방인과 다를 바 없는 죄인들이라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영을 따라 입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죄인들이고 유대인들도 비록 그들이 율법을 받아 가지고 있지만 그 율법을 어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도 역시 죄인들이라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또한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들이 실제적으로 율법을 어기고 있다면 그들이 받았던 할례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라는 것을 앞서서 말씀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와 같은 질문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1절을 다시 보시면, 그러면 유대인의 나은 점이 무엇이냐, 혹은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2절에서 다음과 같이 답을 합니다. 모든 면에서 많으니 주된 이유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의 나은 점이라는 것은 이방인보다 그들이 나은 점으로서 모든 면에서 많은데, 그것은 바로 유대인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셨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민족적으로 그들에게 자신을 계시하셨기 때문이며 또 그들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2절에서 말하기를 주된 이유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은 주된 이유가 바로 유대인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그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졌고 또 그들에 의해서 보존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예를 들면 모세로부터 시작을 해서 수많은 기록자들이 바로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고 그 말씀들을 필사해서 보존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들은 지금 지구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과 빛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맡았다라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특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분 자신의 말씀들을 맡기셨고 그들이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 말씀을 기록했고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들 온 인류가 볼 수 있도록 보존하는 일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잠시 베드로후서 1장 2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0절과 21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성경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먼저 이것을 알라. 성경 기록의 대언은 결코 어떤 사적인 해석에서 나지 아니하였나니 대언은 옛적에 사람의 뜻으로 말미암아 나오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자기들을 움직이시는 대로 말하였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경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께서 그분의 사람들을 움직이셔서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들이 있게 됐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들을 유대인들을 통해서 보존하게 하심으로 지금까지 인류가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질문은 이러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의 나은 점은 무엇이냐? 혹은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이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답은 모든 면에서 많으니 주된 이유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다는 것이라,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자, 이제 3절의 질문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들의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무효로 만들겠느냐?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는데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들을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된 것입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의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무효로 만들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맡은 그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믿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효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이 말씀의 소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이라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구원자이시고 우리 각자의 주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살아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은 바로 그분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도 찾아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을 보시면 또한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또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분께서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으로 인해 십자가를 견디사 그 수치를 멸시하시더니 이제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또 완성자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영접하였을 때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로마서 3장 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3장 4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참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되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 할지어다. 이것은 기록된 바 이로써 주께서 주의 말씀하신 것에서 의롭게 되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시리다 함과 같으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셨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그 믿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3장 4절에서 인용된 성경 구절은 시편 51편 4절의 말씀을 인용을 했습니다. 우리 잠깐 구약 성경 시편 51편 4절을 보시면 내가 주께만 오직 주께만 죄를 짓고 주의 눈앞에서 이 악을 행하였사오니 이로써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롭게 되시고 판단하실 때에 깨끗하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하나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완전하게 깨끗하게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드러내 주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지만 그들이 그 말씀을 믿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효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3장 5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내가 사람으로서 말하노니 보복하시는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 이렇게 또 질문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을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내가 사람으로서 말하노니 보복하시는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라는 질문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예, 앞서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 다 죄인들이라고 말했고 바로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대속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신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이렇게 드러냈으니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에 대해서 보복하시는 것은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6절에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라고 말합니다. 예, 사람의 불의에 대해서 보복하신 하나님은 결코 불의하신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냈다 한다는 것은 그것은 곧 사람의 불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사람의 불의가 그냥 넘어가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에서는 주님께서 그 불의를 담당하셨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보시면 참으로 그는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였거늘 우리는 그가 매를 맞고 하나님께 맞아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하였노라. 그러나 그는 우리의 범법들로 인해 보상을 당하고 우리의 불법들로 인해 상하였노라. 그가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고 각각 자기 길로 갔거늘 주께서는 우리 모두의 불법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우리 모두의 불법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모두의 불법을 그분이 담당하신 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심판은 그냥 눈 감아 주신 게 아니라 우리의 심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로마서 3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3장 7절, 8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내 거짓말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가 더욱 풍성하게 되어 그분이 영광을 얻게 되었다면 어찌하여 내가 여전히 또한 죄인으로 심판을 받느냐? 이런 질문을 유대인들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 8절 보시면 차라리 우리가 중상모략을 당하듯이 또 어떤 자들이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주장하듯이 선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악을 행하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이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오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죄인들인데 그 모든 죄들을 예수님의 피로 씻겨져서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복음의 말씀에 대한 큰 오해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죄가 하나님의 진리를 더욱 풍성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이 되기 때문에 사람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 것은 맞지 않다. 다시 말해서 악을 행할수록 하나님의 용서는 커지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더욱 풍성해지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죄가 많을수록 하나님의 보혈로 말미암은 용서가 그만큼 더 크기 때문에 생겨난 오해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그들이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은혜를 욕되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죄가 많으면 많을수록 주님의 용서가 크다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주님의 용서는 그 사람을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또한 그것이 긍휼이기 때문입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불쌍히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주님의 마음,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고 또 긍휼히 여기심으로써 그분이 담당하신 주님의 마음을 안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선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악을 행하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지옥에 던져져서 사람이 영원히 고통을 당하는 것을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이고 예수님의 죽으심은 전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엄청난 희생을 지불하셨고 엄청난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고통과 이러한 주님의 희생을 안다면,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안다면 어떻게 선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악을 행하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어떠한 죄인도 다 용서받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피는 어떤 죄라 할지라도 다 씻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이며 그분의 희생과 그분의 고통을 지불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구원받은 자들은 주님의 사랑에 감동하여 주님께 순종하는 길로 갈 것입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넓게 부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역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4절과 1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이같이 판단하노니 곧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었느니라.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기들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일어나신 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는 주님의 사랑이 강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구원받은 자들 안에 역사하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자, 다시 로마서 3장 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그들보다 나으냐? 결코 아니라. 우리는 앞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검증하여 그들이 다 죄 아래 있음을 입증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어떤 누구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말할 수가 없음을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는 앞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검증하여 그들이 다 죄 아래 있음을 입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전부 다 온 인류가 죄 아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행위로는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해줍니다. 오히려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삯을 지불해야 하고 영원히 타오르는 불 속에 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시편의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사람은 죄인이라는 것을 또다시 확증합니다. 그것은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둘 다 죄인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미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자신을 의롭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눈앞에 가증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11절에서는 말씀하시기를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라고 했습니다. 네, 사람은 다 어리석기 때문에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깨닫게 해주셔야 비로소 사람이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잠언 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잠언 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보시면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내 말들을 받으며 내 명령들을 네게 감추어 두기를 원하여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네 마음을 명철에 쏟으며 참으로 지식을 따라가며 외치고 명철을 얻으려고 네 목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감추어진 보화들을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그때 주 두려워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아는 것을 발견하리니 이는 주께서 지혜를 주시며 그분의 입에서 지식과 명철이 나오기 때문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주 두려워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그에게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본문의 말씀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로마서 3장 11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예, 이것은 사람의 마음을 누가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까? 예, 마귀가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사람의 마음은 빛이 없고 어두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그분께서 범법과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범법과 죄들 가운데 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죽었기 때문에, 범법과 죄들 가운데 죽었기 때문에. 2절에서는 지나간 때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행로를 따라 걸으며 공중의 권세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가운데서 활동하는 영을 따라 걸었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마귀를 따라가는 존재이지 하나님을 찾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각 사람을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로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우리가 주 두려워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고 우리를 이끄셔서 하나님을 찾게 하셔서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은혜의 하나님 주님께 돌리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말씀 가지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그렇습니다. 온 인류가 다 죄인들이라고 주께서 이미 성경에도 말씀하셨고 또 사도 바울도 오늘 로마서 본문의 성경을 통해서 입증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고 의롭게 될 수가 있음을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복음 전도자를 보내주셨고 또 복음을 듣게 하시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을 구원해 주셨으며 영생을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높일 수 있도록 매 순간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감동하시고 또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이 시간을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